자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요. 자, 이소명입니다. 여러분의 강의명은 intimacy라 해가지고 친밀감, 우리가 관계 속에서의 친밀함을 유지하다 할 때 그 친밀함을 영어로 intimacy라 하는데 친밀한 관계에 대한 부분을 풀어갈 건데요. 우리 풍선을 이용해서 매체를 선택을 할게요. 자, 보건대로 솔로몬 이렇게 매점 앞에 보면 라운딩 돼 있었죠, 벽화. 그거를 저하고 또 다른 아티스트하고 몇 년 전에 벽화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. 여기 거울 앞에 서주실 분 있으세요? 오케이, 4조 조장 나오세요. 네, 거울을 비비면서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 누가 제일 예쁘니 본인의 정체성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해보십시오. 비비면서. 네. 얼굴 룰 설명합니다. 처음에는 조별로 갈 거야. 그 다음에 나중에 제일 마지막이 되면 조를 섞을 거예요. 그 정도 크기에서 그대로 바람 빼지 말고 가지고 계세요. 그 친구의 눈동자와 눈썹을 그릴 텐데 2초, 중심의 세계로 빠질 수 있는 시간 10초 드릴게요. 쏘세요. 커뮤니케이션 드로잉이라 해서 여러분이 두 명씩 짝을 지을 거예요. 저랑 하나 비행기를 날려볼게요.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내가 요새 가장 많이 느끼는 감정은 무엇일까? 만드신 분들 한해서 먼저 던져볼게요. 던져봅니다. 하나, 둘, 여러분의 꿈을 향해 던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쏘세요. 와우! 이거 너무 잘 날아가는데? 이거 뭐야? 와우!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해라. 그래서 오늘이라는 이 시간, 여러분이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이 시간이 결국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. 아시겠죠? 수고하셨습니다. 자.